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컬테이너 마왕입니다. 저는 낮에 헌팅을 한번 마쳤던 폐 건물에 다시 왔어요. 낮에 있었던 반응들과 밤에 있었던 반응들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체크해 볼 생각입니다. 저와 함께 밤 헌팅 들어가 볼까요? 어쩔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해주시고 라이브를 오시면 저와 함께 채팅으로 소통하실 수도 있습니다. 와, 너무 무서운데? 굉장히 깊어요, 복도가. 계세요? 낮에는 여기에서 반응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여길 조금 있다가 헌팅을 진행하고 우선 여기부터 해볼 거예요. 여기가 진짜 이상했거든? 야, 확실히 다르다, 밤에 오니까. 이게 낮에는 몰랐는데 밤에 보니까 어떤 좀 형태가 있네요. 티비 깨진 게 보이세요? 뭐지? 이런 종류 아니야?
물결표 아니다.
이런 종류가 깨지면 원래 이런 느낌이 나나? 여기가 낮에는 별 반응이 없었거든요, 티비는. 아하, 확실히 좀 다르네요. 어? 잡자마자 또 나는데? 이 방 전체에서 어, 너무 강한데?
여기.
여기라고? 여기에 있어요? 너무 심한데? 특히 이 티비에서 뭐가 너무 많이 나오거든?
특별히 안 나오네요. 아니, 근데 이 보는 그런 기분이 어디서 나는 거지 지금? 어딜까? 어!
최하부,
최하부? 여기보다 더 지하는 없던데? 근데 내가 위로 올라갔을 때도 계속 아래라 그랬었거든요? 저기랑 저 티비 위랑 모션 detector가 나왔었던, 여기다 한번 올려둘게요. 자, 티비랑 저기 위에 있어요. 혹시 여기 있으면 신호 한번 보내줄 수 있어? 그 공을 만져본다던가? 스노우는 티비 쪽에서 잡혔었고, 아까 motion detector 낮에서는 이 캐리어에서 motion detector가 잡혔어요. 낮에 그 얘기를 잠깐 했었거든. 이 캐리어 보면서 야, 이거 사람 들어갈 만한 캐리어다? 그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에서
확대,
확대? 확대해볼까? 왜지? 드림캐쳐랑 의자?
추억,
혹시 의자에 앉아 있어요? 있는 것 같은데. 어, 이쪽으로는 또 괜찮고요. 전자기파가 엄청 뜨다가 또 안 떠. 어? 사라졌는데요?
재미있는,
숨바꼭질이에요, 혹시? 다시 사라졌어. 완전히 사라졌어. 그죠? 어? 복도에서 소리가 나는데요? 착, 착 하는 소리? 복도에서 육 번이거든? 그쪽에 있어요?
누구예요? 혹시 숨어 있어요?
당신의 오른쪽에.
지금 절 구경하고 있나요? 제 주변을 돌고 있어요? 여기 갇혀 있어요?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왜 절 보고 계시죠? 너무 무섭다. 잠깐. 껐어요?
나는 가깝다.
어디, 어디 있지? 어디 있는데? 옆으로 이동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 커요. 그쪽에 있어요? 걸어오는 소리 나는데 나는? 누구예요? 숨소리? 혹시 숨어 있어요?
당신의 오른쪽에.
뛰는 소리? 지금 절 구경하고 있나요? 제 주변을 돌고 있어요? 여기 갇혀 있어요? 방금도 또 뭐라고 했죠? 여기,
더 멀리.
여기 갇혀 있어요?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왜 절 보고 계시죠?
와, 씨, 뭐지 이거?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네. 편집장님 또 약?
야.
약! 약이래. 계속 약. 제 느낌에는 마을분들이 창고로 쓰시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굉장히 특이한 건 이거 낮에 왔을 때 이거 제가 열어본 건데 이렇게 앤티크한 저쪽에도 그런 게 있었어. 마치 연극 소품 같은 실생활에서, 우리나라에서 실생활에서 안 쓸 것 같은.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튀네.
관.
앤티크한 관, 관, 관. 여기 있어? 내가 저게 관처럼 생겼었다 그랬잖아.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어디서 보고 있어요? 아까 저 티비 앞에서 스노우 반응이 있었거든요. 어디서 보고 있죠? 보고 있으면 저한테 신호 한번 줄 수 있어요? 살짝 있어요. 세 칸? 두 칸에서 세 칸 왔다 갔다?
싫어함.
아, 이게 싫어요? 벽에 뭘 붙여놨었네요. 벽에 뭐가 많이 붙어 있었고 걸쇠도 하나 있고 한 걸 보니까 이 방을 창고 이상의 무언가로 썼었던 것 같긴 해.
그런데 이해가 안 가는 건 저 걸쇠가 너무 높은데? 옷을 걸거나 그런 게 아니고 여기에서 촬영 같은 걸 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제발 가줘.
안 갈 거야.
망치.
망치?
돌아와.
어디로? 저거 위에는 패턴이요? 아까 이건 내, 내 그림자 같은데? 아까 낮에도 있었어요. 저 위에 패턴은. 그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돌아왔으면 좋겠어? 어? 어? 너 어딨니?
너의 뒤에.
뭔 소리가 나는데? 두근두근두근두근 소리? 아, 이 물소리가 제잘제잘 되는 소리처럼 들리네. 그지? 저기서 물이 흐르거든.
아니요.
아니요라고? 그럼 네가 말한 거야? 뭐야 이게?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야, 왜 이래 이거? 모션 detector 왜 이래? 엄청 오류나는데? 뭐지? 어?
어? 어? 저 오류 나는 데서 저래. 뭐 잡혔죠? 뭐지? 어? 뭐야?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있어요? 어? 뭐야 방금? 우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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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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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선생님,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태어났어, 죄송합니다. 태어났어, 죄송합니다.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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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되게 <clears throat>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게 하얀 게 하나가 슥 지나갔어요, 카메라로. 어? 뭐야, 방금? 하얀 게 먼저 한 개 쓱 지나가서 이거 뭐야? 라고 하자마자 나타났어.
친구.
그게 지금 눈이 오고 있어서 난 눈인가? 라고 생각했어요. 여기가 아무리 실내지만 눈이 보일 수 있잖아요. 이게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게 계속 보이는데 제 생각에는요, 이거 눈이에요. 지금 눈이 오거든?
도와주세요.
도와줘? 어디 있는데요?
당신은 왜 여기에 있습니까?
얘기 좀 하려고요. 얘기 좀 할 수 있어요?
이거 네가 그랬어? 와! 와! 여기 있나 본데? 원하는 게 뭐야? 네, 여러분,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낮에 왔을 때랑 밤에 왔을 때의 반응이, 전자기파 반응은 크게 크게 다르지 않았고, 굉장히 많은 motion detector 반응과 너무 명확한 스노우 반응이 두 번이나 나왔어요. 그거에 비해선 녹음이라던가 딱히 이렇다 할 이야기를 해주진 않았거든요. 고스트튜브에선 계속 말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계속했어요. 그리고 계속 저를 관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건물 자체는 한번 리모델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전에 어떤 공간이었는지는 우리가 쉽게 알 수는 없었는데, 지금 바뀐 곳은 굉장히 커다란 강당이 있고 특정 용도를 위해 리모델링을 하다가 멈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치. 이렇게 가요? 그럼 어떻게 하고 가요? 무서워 죽겠는데.